선택 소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선택 소환은 초보자 확정 뽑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꽤 많은 애니머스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무턱대고 아무거나 뽑았다가는 손해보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바로 클로스입니다. 클로스 같은 경우는 debuffer입니다. 방어력이랑 속도를 깎아주고요. 해킹 진도라고 해서 받는 피해를 증가시켜버립니다. 거기다 클로스는 속도까지 128입니다. 현재 있는 모든 애니머스들 중에서 제일 높은 게 128인데 모든 PVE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PVP에서도 전부 다 활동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클로스가 예를 들어서 막 내가 선택 소환이나 리세마라 할 때 나왔다, 아니면 뭐 다른 한정 뽑기 하는데 픽들로 나왔다고 하시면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거는 츠쿠요미입니다. 츠쿠요미 같은 경우는 릴리가 있어서 좀 가려지는데 아군 전체 공격 능력도 증가시켜주고 속도까지도 다 증가시켜줍니다. 거기다 침묵 스킬에 아군 전체 스킬 쿨 타임까지 감소를 시켜주는 데다가 평타 자체에도 꾸준하게 공격력 높은 아군의 행동 게이지를 자꾸 늘려주기 때문에 츠쿠요미가 스킬을 쓰기 시작하면 팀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거기다가 방어력 기반으로 데미지를 넣기 때문에 몸도 단단하면서 데미지도 준수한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릴리를 못 뽑으신 분들은 전 개인적으로 츠쿠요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링루오 같은 경우는 힐러 중에서 현재 제일 좋은 애입니다. 아군 전체에 면역을 부여를 해버립니다. 거기다가 전체 광역 치유, 단위 치유 모두 다 가지고 있고 디버프 해제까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있는 힐러들 중에서는 링로가 제일 좋은데 게임 오픈하게 되면 이벤트로 받습니다. 이벤트로 받기 때문에 잠재력을 올리실 분들이 아니라면 링로는 그냥 패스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네 번째는 이제 티아멧. 티아멧 같은 경우는 체력 기반 딜러인데 얘가 도발을 가지고 있어요. 도발을 갖고 있다 보니까 탱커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군한테 쉴드도 부여하고 팀원들의 피해를 25%를 분담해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탱커 겸 딜러를 동시에 겸할 수가 있어서 나는 딜 탱커를 좋아한다고 하시면 이제 티아멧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 1순위 클로스, 2순위 츠쿠요미, 3순위 티아멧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가져갈 것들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초보자 선택 소환 어떤 애니머스를 고르면 좋은지에 대한 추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